좁은 집 청소 고민 끝 귀여운 로민 미니 청소기 메이뜰 월플렉스 수납까지 비교 분석. 5위입니다. 65% 놀라운 할인가 2세대 로민 미니 청소기로 월플렉스 구석구석 깔끔하게 작지만 강력한 흡입력으로 머리카락까지 완벽 제거. 저렴하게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4위입니다. 모노 2400 월플렉스로 거실을 환하게 올화이트 디자인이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오브제 월플렉스로 주방을 깔끔하게 로봇 청소기 공간까지 완벽한 수납을 완성하세요. 놀라운 할인으로 꿈꿔온 주방을 실현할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의 월플렉스로 거실을 서재처럼 넉넉한 수납과 TV 진열까지 한 번에 해결하세요. 할인 혜택으로 멋진 공간을 저렴하게 꾸밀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아이엔지홈 알렉스 월플렉스로 공간을 더욱 넓고 화사하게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22만 9천원으로 효율적인 수납과 아름다운 디자인.